거룩한 백성이 되어요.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19장 6절 상반절 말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이렇게 나오게 될 줄이야. <laughs> 어서 어서 갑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신 거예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쁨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친구들, 이 소리 들리나요? 무서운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잡아가기 위해 쫓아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어 더 이상 앞으로 가지 못하게 되었어요.
아이고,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에서는 우리를 죽이려고 쫓아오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아니, 바다에 길이 생겼어요. 이럴 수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사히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약속하신 땅을 향해 계속 나아갔어요. 그렇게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지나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 광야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시내산 밑에 장막을 쳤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장막에서 쉬는 동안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어요.
내가 너희를 독수리의 날개로 업은 것 같이 애굽에서 구원하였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것을 잘 전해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약속하셨어요. 약속은 어려운 말로 언약이라고도 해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려면 하나님이 정하신 법을 지키고 따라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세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지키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요.